안녕하세요. 오늘도 책 한 권 들고 왔습니다. 음, 한 달에 한 권만 읽어도 피가 되고 살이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봉진, 배달의 민족의 이제 창업자 김봉진 님이 일 년에 썼던 책을 제가 다시 갖고 왔습니다. 제가 왜 이 책을 갖고 왔냐면, 음, 개인적으로 독서 관련한 책들을 봤을 때 이 책만큼 쉽게 쓴 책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책이 재밌고요. 김봉진, 김봉진 님이 디자이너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전 되게 특이했던 게, 이 보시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책이 굉장히 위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져 있죠. 편집 자체가요. 이게 뭐냐면 눈의 시야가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위에를 최대한 올리고 밑에를 오히려 더 많이 남겨둔 편집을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독자 중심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책으로 만져지는 이 물성도 사실은 굉장히 재미있는 책이었어요. 서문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책을 읽으면 잘 살 수 있냐는 질문에 저는 이렇게 답해드리고 싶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정해진 운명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고요. 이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정해진 운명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이 말에 굉장히 동의를 많이 합니다. 음, 어떻게 읽어야 그 책이 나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 그때마다 제가 쉬운 책을 좀 읽어라, 하다못해 그림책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딱 읽어라 라는 어떤 가이드북 한 권 있으면 추천을 해주세요 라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책을 갖고 왔습니다. 제목 굉장히 직관적이죠. 자, 책 잘 읽는 방법입니다. 그동안에 독서 관련한 가장 쉬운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얘기를 김봉진 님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동안에 시중에 좋은 책들이, 책 읽는 방법에 관련한 좋은 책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책들이 다들 한결같이 너무 먹물스럽게 나왔다. 그러니까 너무 조금 어렵고 책을 원래 잘 읽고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이지만 여전히 책을 읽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그 어려, 어려움이라기보다는 좀 주저주저함이 있고 그런 분들한테는 쉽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면 좋겠다 얘기를 하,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맞춰서 책을 썼고요. 제일 마지막에 보면 김봉진 님이 자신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유니콘을 뛰어넘어서 글로벌 기업까지 막 가잖아요. 그때 그 갈 수 있을 만큼 자기를 도와준 책이 김봉진의 도끼 같은 책 서른한 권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좋은 점은 뭐냐면 앞부분에는 어떻게 책을 읽을 수 있을까에 대한 방법론이 나와 있고요. 뒷부분에는 그래도 이분 따라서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나도 이분 따라서 뭔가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고민을 하신다라면 이 책을 따라서 어, 추천하는 책을 서른한 권을 읽어도 올 일 년 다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저번 책은, 저번 영상에서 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있어 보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책을 읽는 진짜 이유라는 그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있어 보이기 위해서 책을 읽는 사람들도 있다. 근데 있어 보이기 위해서 책을 읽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거든요. 여기 김봉진 님도 그런 얘기를 해놨어요. 자신이 책을 읽는 책의 효과 세 가지가 있거든요. 뭐 있어빌리티라고 얘기를 하죠. 책은 있어 보인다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책은 수면제다. 잠 안 올 때 책 보면 잠 잘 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세 번째는 책을 장식으로 쫙 꽂아놨을 때 뭔가 인테리어 효과도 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도 지금 책이 좀 많이 이제 꽂혀져 있는데 내심 그런 거 있어요. 주변에서 사람들이 왔을 때 어머 지금 책 되게 많네요. 책이 진짜 많네요 할 때 내심 뭐 나도 말은 하지 않지만 있어빌리티 있고요. 또 나름대로 워낙 집에 가구가 없는데 책이 나름의 어떤 인테리어 효과를 하는 거 <laughs> 맞고요. 뭐 잠 안 올 때 이렇게 책을 이렇게 보면 수면제 역할도 있죠. 근데 저는 이 번은 아닌 것 같아요. 잠을 워낙 잘 자는 사람이라서 뭐 책을 본다고 해서 안 오던 잠이 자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솔직 담백하게 있어 보이는데도 좋고 뭐 가끔은 수면제로도 활용도 가능하고 멋있어 보이는 어떤 인테리어 효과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솔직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책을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술술술술 읽힙니다. 정말 쉽게 썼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용이 가볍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여기 보면 이런 얘기도 나와요. 실용서를 읽는 방법. 조금 다른 실용서 얘기도 지금 써놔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일 년차 선배보다 십 년 동안 자신의 아우라를 담아 놓았는 실용을 읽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메모 잘하는 법, 이메일 잘 보내는 법, 피피티 잘하는 법, 이런 거 다 실용서잖아요. 그런 책이 선배, 일 년차 선배보다 훨씬 더 낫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굉장히 공감합니다. 저도 컴퓨터를 배울 때 한 번도 컴퓨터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냥 어깨 넘어서 배웠는데 그 어깨 너머 안에 다 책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뭐 엑셀 하는 법도 한번 해봤고 피피티 하는 것도 해봤고, 초창기 때 프레젠테이션 할 때는 피피티 할 때는 그것도 책 보면서 그 기술을 이렇게 익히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책을 읽는 것은 생각의 근육을 키우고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 고정관념을 깨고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을 보기 위함이다. 이게 결국은 뭐냐면 생각, 생각의 어떤 그 힘, 생각의 그 근력이라고 하거든요. 생각을 끌어당기는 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모든 일은 자신의 의사결정이나 판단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심지어 뭐 내가 이 프로젝트를 누구랑 할까 하는 것도 판단이고요. 이 직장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선택을 하는 것도 자신의 의사, 의사결정이고 자신의 판단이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생각들이 굉장히 쉽고 재밌게 있어요. 그래서 이 책 한 권을 옆에다 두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 허상의 멘토라고 그러죠. 저는 좀 허상의 멘토라고 얘기를 좀 하거든요. 주변에 좀 잘 나가 보이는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뭔가 자신이 어떤 그 멘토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책 한 권 옆에 두고, 그래도 업계의 선배일 수 있잖아요. 직장인으로서 선배일 수도 있고 창업자로서의 선배일 수도 있고, 이제는 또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됐잖아요. 김봉진 님도. 그렇게 본다라면 전체의 어떤 선배로서 괜찮은 멘토 한 분이 옆에 있다라고 본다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좀 권하고 싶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책을, 책에 대해서 어떻게 읽느냐를 조금 느끼고 나면은요, 그 나의 어떤 성장의 어떤 포인트가 다음에는 어떤 책을 읽을까를 스스로 좀 느끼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조금 더 나를 자극하는 책, 새로운 자극을 주는 도끼 같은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게 운동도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실제로 피티, 개인 피티를 받으러 가면 자신이 스스로 힘들다 하는 정도가 왔을 때 그 운동을 그만두면 된대요. 그러니까 운동 기구를 배우잖아요. 우리가 잘 몰라서 개인 피티 가면 어떻게 활용하는지 활용법을 배우는데, 그 키로수나 어떤 뭐 이렇게 몇 세트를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통상적으로 내가 조금 힘들다 할 때까지 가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게 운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걷는 것도 그 정도까지 가야 그게 운동인 거지, 일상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운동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이 채널에서 계속 왜 이 책, 책을 어떤 책을 읽고 좋았다라는 얘기보다는 이런 얘기를 계속 드리냐면, 책은 좀 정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정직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냐면 읽은 만큼 나한테 돌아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뭔가 자신 스스로한테 투자한 것들이 있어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자신한테 좀 콩나물 시루처럼 이렇게 스며들 수 있는 뭔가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저는 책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되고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살짝 이렇게 물음표가 되시는 분들은 요 책을 한번 옆에다 두고 좀 읽어보시면 그동안의 독서에 관련해서 내가 생각했던 어떤 무거움이라든가 내가 생각했던 그 독서의 어떤 애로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잘 정리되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나간 책이 아니냐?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거든요. 베스트셀러, 그 당시 베스트셀러였고, 제가 스터디셀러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계속해서 울림이 올 수 있는 그런 책들이 사실은 훨씬 더 어, 나를 좀 깊이 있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있어빌리티를 위해서, 있어 보이기 위해서 읽는 책 한 권, 그리고 잠을 제대로 잘 자기 위한 수면제로 읽는 책, 또 꽂아뒀을 때 인테리어로도 적당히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책으로 본다라면 되게 재미있는 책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요 책 한 권 옆에다 두고, 옆에다 두고 나의, 나의 멘토로, 나의 가까이에 있는 멘토로 한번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